제가 처음에 유학 갔을 때 일본은 엄청난 선진 민주주의 국가로 인식했어요. 2차 세계대전 끝나고 나서 일본은 개과천선하고 완전히 바뀌었다, 그렇게 인식했는데 2차 세계대전 끝나고 나서 바뀐 건 오직 미국이 평화헌법이라는 걸 그냥 심어준 거예요. 일본 국민들이 스스로 만든 게 아니고 거기에 국가가 함부로 이 개인을 억압하지 못하도록 완전히 헌법에다 그냥 못을 박아버린 거죠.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보면은 국가 권력이 강하게 뭘 할 수가 없어요. 통제를 할 수 없는 거예요. 이게 어떻게 보면은 우익들 입장에서 보면 이게 너무 느슨해져서 국가가 국가답지 못하다는 인식을 또 많이 하는 거죠. 그래서 헌법 개정 계속해서 군대도 갖고 국가로서의 강력한 국가 뭔가를 조직을 가지려고 그러는데 일반 국민들이 절대 그걸 허용을 안 하는 거예요. 왜? 이 일본 사회가 사무라이 600년 가까이 있으면서 이게 계급사회예요. 아주 엄격한 계급사회인 거죠. 일왕을 중심으로 해가지고 귀족 밑에 사무라이, 사무라이 밑에 산업공상, 이 계층이 막 쫙 이게 변한 게 없어요.